이 시가 상위 종목이 거의 이 주 만에 더블 게임이 난 거예요. 얼마나 분출했는지 아시겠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퓨처엠, 코스모 신소재 할 거 없이 이런 것들이 엘엔에프 다 급등했습니다. 여기 롱 숏 같거든요. 지금 다시 대반등을 주려고 그래요. 새롭게 가려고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빠지면 안 됩니다.
최근 이차전지 주가 흐름과 강세의 배경이 무엇인가요?
저는 이것도 롱 숏 같아요. 이차 전지가 어, 이 바닥에서 그 이게 기관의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펀드 매니저들이 주력이 돼서 저는 어 제가 이거를 하나의 그 팀이 만들었다라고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게 기점이 시월 십삼일이에요. 시월 십삼일을 기점으로 잡는 이유는 그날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다 대놓고 나 니네들 안 만나. 백오십 퍼센트 관세 매기겠어. 그렇게 공포해갖고 금요일날 장이 급락했다가 어 주말에 타코 발언하면서 아 그래 만나고 다시 합의해서 에이펙 때 이제 합의한 이런 분위기에서 그때 미국에서 관련된 어, 희토류 관련주가 십삼일 날 꼭지 치고 금, 합의되네 하고 급락하면서 우리나라의 이제 이차 전지주들의 이차 전지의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이런 것들이 거기서부터 급등하기 시작해. 그때 시장 분위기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 한미반도체 소부장하자고 난리쳤던 때예요. 십삼 일 날. 연말까지 소부장, 소부장. 그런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대로 두 개만 끌고 갔는데 한미반도체니 부품단은 그때부터 오히려 조정하면서 이것을 에너지를 오히려 끌고 간 게 이차 전지들입니다. 그게 오히려 얼마나 올랐냐면 그 요게 이제 지금 십일월 사일 아닙니까? 그때 십삼 일 기준으로 제가 한번 일정표를 이렇게 해서 십오 일 전이더라고요. 한번 가격 대비 이렇게 비교해 봤어요. 여기가 십오 일 기간 전 대비, 어, 이차 전지가 에코프로가 구십 퍼센트나 올랐어요. 이 시가 상위 종목이 거의 이 주 만에 더블 게임이 난 거예요. 얼마나 분출했는지 아시겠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퓨처엠, 코스모 신소재, 할 거 없이 이런 것들이 엘엔에프 다 급등했습니다. 여기 롱 숏 같거든요. 그게 이제 조정하고 지금 다시 대반등을 주려고 그래요. 이차 전지가 새롭게 가려고 그러면 첫 번째 조건, 테슬라가 빠지면 안 됩니다. 테슬라가 전기차 에너지가 계속 활황적으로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가 리튬 가격이 지금 계속 떨어졌는데 이게 올라가 줘야 돼요. 리튬 가격이. 리튬 가격이 상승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어, 지금 시월 십삼일 기준으로 이차 전지주들은 일 단계 급등을 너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격 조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얘도 그래서 아까 조선하고 같이 고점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진 것만 잠깐 들어가는 그런 전략으로, 트레이딩 전략으로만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기서는, 어, 눌림목 전략이지 새로운 고점을 뚫고 추세 전환은 아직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어, 서학 투자자들 되시는 분들이 리튬 관련주들이 다 반토막이 났어요. 십삼 일 기준으로. 요런 것들을 서학 투자자들 분들이 미국의 리튬 관련주들 반토막 난 것들을 오히려 사시는 게 예, 오히려 더 효과적이지 않나 이렇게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관세 십오 퍼센트 부과로 극적 타결되었는데요. 이것이 국내 이차전지 업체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일단은 뭐 근데 문제는 전기차가 많이 팔리고 뭔가 이차 전지의 새로운 어떠한 에너지가 테슬라라든지 뭔가, 어, 또 확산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주가는 단기간에 너무 올랐고 그 다음에 이게 새로운 에너지가 가려고 그러면 뭔가 끌개가 필요해요. 끌개라는 건 새로운 뭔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모멘텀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지금 그게 관세 십오 퍼센트 이 에너지 갖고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려면 유럽이나 중국이나 미국에서 뭔가 전기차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리튬 가격이, 그래서 리튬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리튬 가격이 지금 바닥을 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직 에너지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한 일, 이 개월은 더 확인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차 전지주는 저는 오히려 시월 중순부터 지금까지는 한 게임 했다. 그 다음에 오히려 지금 어, 미국 투자의 리튬 관련주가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나라 이차 전지주나 이게 이차 전지가 우리는 또 뭐로 약간 위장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냐면 이에스에스, 전력 저장장치 관련 테마로도 좀 포장됐어요. 그래서 켐트로닉스니 그 다음에 필옵틱스니 한중 엔씨에스니 이런, 이런 것들이 같이 급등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확산이 유리기판이 같이 갖고 이게 또 불을 지르는 게 젠슨황이 또 우리나라 지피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불을 질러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단기간에는 어, 쉬운 위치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차 전지는 어, 트레이딩 전문가만 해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이차 전지 주 중에 하나의 종목을 한번 샘플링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코프로가 지금 구만 원대보다, 어, 에코프로 비엠이 십육만 원대보다 요게 이십 퍼센트 빠지면 할래요. 가격대로. 그래서, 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요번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면 아까 한화오션하고 거의 같은 시각입니다.
그럴 때나 하자. 지금 가격에서는 애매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코와 에코프로 그룹주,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을 해주신다면요?
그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차익 실현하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지금 가격은 매도 위치지 매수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엔솔이나 엘지화학이나 또 삼성 에스디아이나 지금은 사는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그쪽은 현금화 전략, 그리고 오히려 어, 그쪽에서 뭔가 좀 보신다면 어, 데이터 센터나 전력 저장소나 유리기판 너무 급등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약간 종목이 어, 하나기술이나 미래컴퍼니나 몇 가지 필옵틱스나 이런 쪽이 너무 급등하는데 후발주가 들이 있어요. 후발주들 순환 정도로, 이거는 약간 좀 전문가 영역인데, 그래서 미래컴퍼니나 하나기술 정도는 오히려 필옵틱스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쪽 팔아갖고 그쪽으로 이동해서 트레이딩하는 정도, 이런 것들은 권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력 종목은 이미 많이 급등했기 때문에 현금화 전략, 그러니까 원전주하고 조선주하고 시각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급락시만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업황 관련한 호재성 재료들에 대해 설명해 주신다면요?
그래서 아까 가장 리튬 가격이 올라야 됩니다. 그리고 어, 중국에도 전기차 관련된 주가 같이 보시고, 우리나라나 테슬라가 새로운 영역으로 가야 돼요. 요새 테슬라는 가만 보시면 사백십 불만 오면 지지하고요. 사백십 불, 칠십 불만 가면 두들겨 맞아요. 박스가 얘가 오백 불을 치고 나가는 에너지가 나와야 돼요. 그런 에너지가 새롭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아직 안 보여요. 연말인데도. 그래갖고 어, 새로운 트리거가 솔직히 리튬 가격이 올라가거나 테슬라가 오백 불을 치고 나가는 에너지가 나와야 여기서 뭔가 트리거가 생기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안에서 그냥 순환만 된다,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차전지주 부진 끝났다고 봐도 되는지요?
그 부진은 끝났어요. 그 에코프로가 거의 뭐 거의 뭐 과거 삼 년 동안에서 토막이 돼 있었기 때문에 바닥은 이미 쳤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일 차 상승은 했고, 이제 바닥에서 일 차 상승한 게 더블인데 그 가격 조정이 좀 들어가고 다음 상승의 트리거가 아직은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실적에서 검증돼야 되는데 실적이 아직까지 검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년 일, 사분기 정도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뭔가 바닥은 쳤다. 근데 단기간에는 이미 고점 영역에 있다. 새롭게 들어가려면 내년도 사, 사분기 실적과 일, 사분기 두 번의 분기 실적을 확인하자. 요런 좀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차 전지는.
현재 이차전지 개인 투자자들이 앞으로 주목하면 좋을 점이 무엇인가요?
물리신 분은 손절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직 고점에서 저, 저 고공의 행진에서 물리신 분들은 때를 기다리시는 게 거의 일 년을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신규 들어가시는 분은 내년도 일, 사분기에 들어가시, 연말에 보다는 내년도 일, 사분기에 사, 사분기 실적 확인하고 일월 말 정도의 어, 타이밍을 잡는 게 어떻겠나 이렇게 진단을 해 보겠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 중 눈여겨볼 종목은 무엇인가요?
그래서 아까 후발주나 찾자. 그래서 하나기술, 미래컴퍼니, 그 다음에는 주력주는 고점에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빠질 때만, 그러니까 엘엔에프가 고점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지면 일 차, 그것도 한꺼번에 다 사지 마십시오. 실적이 뒷받침 아니니까 삼십 퍼센트 한번 들어가 보고 추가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하는 이런 트레이딩 감각으로만 이차 전지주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하반기 이차전지 기대할 만한 이벤트와 주가 상승 시점은 언제로 보시나요?
그래서 내년 금년은 없고 내년 일, 사분기 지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차 전지에서는 요새 우리가 전문가 약을 다 팔았어요. 어, 전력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유리기판 할 거 없이 팔 약은 다 팔아서 새로운 약을 팔아야 되는 게 나와야 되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리튬 가격이 급등하거나 테슬라가 새로운 영역을 가거나 그 약이 나오지 않는 한, 어, 그냥 재미가 없을 거다, 이렇게 진단을 하겠습니다.
최근 삼성전자 주가 십만 전자에 다다를 정도로 급상승했는데 이번 상승 랠리의 핵심 동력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잭슨 황이 약 팔아서 그렇죠 뭐. 우리나라 이십오만 개 지피유를 준, 그래서 지피유 준 것만큼 급등했거든요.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그룹, 어, 로봇. 그래서 로봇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막판에 급등했고, 그다음 네이버라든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 십일만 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육십삼만 전자 만든, 닉스 만든 게 다 잭슨 황 지피유에 놓으면 꼭지 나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그 외국인들이 그 사이에는 계속 팔았어요. 비차익에서도 팔고 오늘은 사조 이상 팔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파생을 알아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료 노출로 이제 애널리스트 시각에 분석으로 뭐 지피유가 어떻고 미래 성장 이거보다 이제 주목이 가까울 수 있어요. 그러면 주목이 가까운 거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시월 이십팔일 기점부터 딱 잡으세요. 왜 시월 이십팔일 기점으로 잡아드리냐면 이날 하루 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외국인이 일조 이천억을 팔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수치를 잘 기억하십시오. 이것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급등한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 그러는데 이제 요, 요 데이터를 보시면 이날 일월 이십팔일 날 어, 그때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만 닉스를 공격했던 때예요. 요때 일조 칠천억을 딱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판 금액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조 이천억, 삼성전자가 이천오백억을 팔았어요. 근데 일조 이천억이 네이키드 에스케이하이닉스 매도가 아니에요. 이제 이거를 십이월 말 합성 때까지, 만기 때까지 그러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도하면서 선물 매수로 합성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선물 하나 사는 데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일억 한, 어, 사천만 원 정도 들어요. 지금 가격대에서 이십오만 원 승수 곱하면 거기에 칠 퍼센트만 내 돈 들어가면 레버리지가 십삼 배, 십사 배거든요. 그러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대비 레버리지 십삼 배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갖고 선물을 사갖고 호재 나올 때 에스케이하이닉스 매도한 거를 매수를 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선물이 추가적으로 급등했겠죠. 그러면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려갖고 선물 수익률을 극대화시켜버려갖고 오십만 원을 육십삼만 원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거를 오늘 때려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논리가 나오냐면, 갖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일조 단위당 선물이 어떻게 합성되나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제가 이럴 때 한번 보세요. 이렇게 눈에는 일조 이천억이 이렇게 매도로 된 게 보이죠. 그런데 실제 데이터의 시월 이십팔일 보면 총량은 이천오백억밖에 매도 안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파악이 안 돼요. 이거를 매매 주체별 동향으로 미분한다고 그러거든요. 매일 외국인 기관들이 실제적으로 총량 매도 이조 했는데 뭘 샀고 뭐 팔았는지를 복사해 갖고 저같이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로 이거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게 십이월 이십팔일 데이터거든요. 이게 이제 올렸다면 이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제는 이제 이 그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 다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냐? 저는 이때 사겠습니다. 상승폭에, 상승폭에, 어, 반을 공격하면요. 그러면 요거 데이터를 갖고, 아, 여기 있네요. 요번에 요 기준점을 구월 이십육일 날이 하이닉스가 삼십삼만 원입니다. 이게 육십삼만 원이니까 삼십만 원 올렸지 않습니까? 요거를 우리가 아주 수학 한번 공부해. 사 등분 해봐요. 사 등분. 요게 사 등분 하면, 어, 칠십오 퍼센트가 오십육만 원이고요. 상승폭의 반이 사십팔만 원입니다. 요건 고점에서 한 이십 퍼센트 빠지면 요거 와요. 요거 오늘 요렇게 공격했는데 오십만 원과 사십오만 요 영역을 동그라미 한번 켜놓으시고 이거를 파생으로 공격할 때나 사십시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요 가격이 삼성전자는 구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입니다. 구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 요럴 때만 사십시오. 그러면 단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 기업의 미래 뭐 예를 들어서 순이익이 어떻고 이피에스로 접근하지 마시고 구월 이십육일과 지금까지 오른 거를 사 등분해서 상승폭의 반, 그리고, 어, 현 선물에서 외국인이 때렸다가 스위칭할 때 그럴 때나 사시기 바랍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십오만에서 오십만 원 사이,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구만 오천 원 정도 오면 오히려 매수하자. 그전에는 오히려 다른 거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삼성이 갤럭시 에스 이십육 전 모델에 엑시노스를 탑재하겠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해당 소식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요?
근데 요번에 그 에이펙 나오면서 그 잭, 젠슨황하고 얘기하면서 우리 이재용 회장이 던지듯이 한 말이 좀 의미심장한 말이 있어요. 아이폰만 보이네. 갤럭시가 잘 안 보이고 아이폰만 보이네. 이게 의미심장한 말이거든요. 지금 지피유라든지 모든 시스템에서 애플, 이, 이게 이제 그, 어, 오픈 에이아이라든지 이 연맹이 다 애플 쪽에 약간 기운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스마트폰이 아니라 그냥 지피나 그 예를 들어서 파운더리 하지 말고 그 반도체나 잘 만들어 집 요런 쪽으로 약간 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폴더폰이라든지 스마트폰 에너지가 약간 이렇게 좀 뭔가 죽는 것 같아요. 이게 여기서 끌기에는 저는 오히려, 어, 다른 쪽에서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데이터로 한번 보세요. 이게 이제 제가 똑같이 십오 일 전에 데이터로 그 폴더폰 관련주나 스마트폰 관련주를 비율을 보면 여기서는 더블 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많이 올라간 게 그나마 켐트로닉스가 갖다 유리기판으로 그나마 다른 에너지로 갖고 뭐 비에이치라든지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바텍이라든지 소, 뭐 폴더폰 관련된 종목들 에너지나 이 부품단 관련된 종목은 에너지가 잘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소외 종목이에요. 이게 또 코스닥에 많아요. 그러면 이게 아이디어가 하나 있죠. 만약에 이제부터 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죽여요. 그럼 저는 여기서 한번 종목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동운 아나텍이나 비에이치나 뭐 케이에이치바텍이나 이런 것들이 눌림목 때 한번 사보는, 그런데 주도는 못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아이폰이나 이런 쪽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런 쪽은 그동안 빈집털이 된 종목인데 순환되는 대상으로는, 어, 스마트폰 쪽에 폴더폰에 피씨비 쪽 관련된 거는 해보자 그러는데 시장의 주도는 아닌 것 같고 많이 안 갔기 때문에, 그래서 코스닥 시장이 이제부터 좀 선순환 될 때 요쪽에서 뭔가 이티에프 정도에 들어가 있는 부품단 종목들은 노려보자. 그게 통신이나 폴더폰에서 한번 선점해 드리고 싶네요.
만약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성공을 거둔다면 이것이 삼성의 스마트폰 사업과 반도체 사업에 각각 어떤 연쇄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보시나요?
연쇄 효과를 주겠죠. 근데 그거 확인은 내년 일, 사분기 같아요.
지금은 뭐든지 동맹, 지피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여기에 너무 휩쓸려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몸이 이동하려면 좀 뚱딴지 같지만 스타링크, 그 다음에 또 스페이스X와 스타링크의 우주항공이나 이제 그 이 통신 시스템에서는 이 두 가지 시스템입니다. 자율자동차가 되기 위해서는 지피유 능력이나 그 다음에 또 뭔가 되냐면 어 이게 기지국 세워갖고의 식스지 개념보다는 그 인공위성에서 때리는 어떠한 그 이 통신 그 인프라 시스템이 돼야 돼요. 그럴 때 뭔가 여기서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이 에너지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는 오히려 아까 테슬라에서 스타링크 쪽, 그 다음에 인공위성 쪽. 그래서 여기서는 어 갖다 얘기해서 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나 에이피위성이나 어 이런 인공위성과 관련된 것들, 스타링크와 관련된 기업들. 오늘 요번에 십일월 달에 우리가 우주항공의 그 누리호를 쏘거든요. 거기에 연결된 종목들. 그래서 오히려 그, 그 스마트폰 쪽과 우주항공, 인공위성 쪽을 이렇게 접목시켜서 여기가 빈집된 종목들이에요. 요쪽을 트레이딩 하시는 게 어떻겠나. 뭐 종목으로는 루미르, 켄코아, 에어, 에이피위성 뭐 이런 것들 등등등 있고, 어, 이런 것들을 그 뭐라 그럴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자동차 부품단에는 자율자동차, 자율이 되는지 이런 것들, 로봇주보다는 자율자동차, 뭐 슈어소프트 테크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노려보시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겠나 이렇게 진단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꼭지 치는 것 같아요. 십일만 원, 십일만 원에서 가봤자 만 원. 만 원 보려고 십일만 원 사고 싶지 않고 구만 전자 보면 살래요. 대신 트레이딩이에요. 구만 원에 사서 십일만 원 파는. 근데 그건 가성비 별로 없다고 봐요. 그거 하느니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소외된 빈집털이에서 스마트폰이나 부품단이나 아까 루미르라든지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그 또 자율자동차, 자동차 부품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히려 제이의 그 로봇 같이 여기서 오십이나 더블 종목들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서 오히려 종목 찾는 게 삼성전자는 트레이딩, 이런 것들은 수익률 게임, 이렇게 구분하시는 게 어떻겠나. 요거는 뭐 삼 개월 후면 검증이 될 것 같습니다. 연말 연초에 다들 그냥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인데 실제 수익률은 아까 코스닥에서 게임이나 스마트폰 쪽이나 게임 쪽이나 아니면 스타링크 쪽이나 인공위성 쪽에서 나오면 제 말이 맞는 꼴이 된 거고, 이 시가상위 종목들은 롱 숏만 나왔다, 이렇게 어 시장이 전개됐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상황은 어떤가요?
그건 젠슨황의 그 농담 같은 말에서 나온 것 같아요. 그냥 반도체나 잘해라. 어, 반도체나 잘해라. 어, 파운드리 그 영역까지는 어, 내가 주는 지피유 잘해갖고 어, 그거나 잘해라.
이 논리가 약간 우리한테는 자존심이 상하지만, 그래서 이게 냉정하게 삼성전자 상승률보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상승률이 두세 배가 더 커요. 같은 구간에 어 제가 요거 시월 십삼일을 아까 중요한 날이라고 그랬죠. 요게 종합주가 지수가 십구 퍼센트 올랐어요. 삼천오백에서 사천이백. 삼성전자가 정확하게 십구 퍼센트 올랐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같은 구간에 삼성전자나 이거는 젠슨 황이 만나고 막 분위기 띄워주고 막 이런 이벤트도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수익률 게임은 에스케이하이닉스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 삼자 회동에 안 만났는데 그거는 뭐 책임이 의장으로 책임졌고 이게 근데 실제는 오히려 지피유나 이런 것들 개념은 하이닉스가 더 위력적으로 주가는 올랐다. 이게 데이터가 얘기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그동안 너무 눌렀던 거가 요번에 분출한 것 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의 신호가 대주주가 왜 십만 원에 팔았나. 상속세라고 그러지만 어? 거기서 아니 더 팔려면 그 만 원이 얼마나 큰 차이인데 좀 이따가 팔지. 그런데 또 십만 원대 상속세 내려고 팔았다는 얘기는 여기서는 큰 게임보다는 박스 매매고 뭔가 파운더리는 이게 좀 시간이 아직도 걸리고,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 왜 소부장의 장치 산업들이 안 가냐. 이제 내년도까지 수주해서 다 받았기 때문에 신규 장치 발주를 못 해요. 그러니까 이 소부장조에서 장치 관련된 종목들이 못 가는 게 또 그 이유고. 그러니까 이게 시장을 볼 때 아주 중요한 어떤 기점입니다. 소부장이 다 가는 장이 아니에요. 오히려 가려면 조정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하지 부품단은 안 간다는 얘기예요. 이런 부분도 실전에서는 참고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부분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내 거 소외돼 갖고 이 시장 진짜 짜증나, 내 건 안 가고 그래서 다 팔아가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사. 이게 포모 현상이거든요. 이게 잘못하면 끝물이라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오히려 코스닥에서 지금 소외됐던 것들을 오히려 팔아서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잘못 걸리면 또 고생하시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 빠질 때나 들어가시고, 지금은 오히려, 오히려 그 코스닥 종목에서 아까 인공위성 쪽이나 부품단 쪽에서 뭔가 그 아직 안 간 것들 중에 저는 스마트폰 쪽이나 그 다음에 인공위성 쪽이나 이런 쪽은 하자 그럽니다. 이런 것들을 노리시는 게 어떻겠나 이렇게 진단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상승은 단순히 반도체 업황 회복에 따른 반등일까요? 아니면 삼성전자의 근본적인 경쟁력 회복을 알리는 상승일까요?
저는 그거를 내년 일, 사분기에 좀 확인할래요. 그러니까 어 지금 다들 이제 새로운 시대에 돌아왔다 그래요. 그런데 제가 이 팔십오 년, 이전 사십 년 경험, 경험치가 꼭 이구동성으로 다 한쪽이 몰렸을 때는 꼭 뒤통수 치는 우리가 모르는 얘기를 꼭 하여서 저는 일, 사분기 실적까지 확인할래요. 그때까지는 어, 변동성을 이용하는 트레이딩만 하겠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진짜 새로운 에너지에 새로운 시대가 가면서 새롭게 주도를 하려면 저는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 끌개가 나오면 그때 이제 어, 다시 시작을 할래요. 그거는 내년도 일, 사분기 검증하겠습니다. 일, 이, 삼을 검증할게요. 그때까지는 앞으로 십일월, 십이월, 내년 삼월 오 개월 동안은 저는 소외된 종목과 트레이딩, 주력은 트레이딩 이렇게 구분해서 전략을 짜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에 돌파했는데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그거는 아까 엠에스시아이 들어가고 앞으로 삼 년 후 얘기를 앞당겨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너무 빠른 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오히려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러려면 어, 삼성전자보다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먼저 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이십만 원보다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백만 원이 먼저 간다. 이게 순서다. 그런데 그것도 검증을 내년 이, 사분기는 확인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면 트레이딩 와서 삼 개월 동안 트레이딩 하다 보면 새로운 재료들이 막 나올 겁니다. 그거 한 삼 개월 검증하시고, 어, 오히려, 어, 코스닥 쪽에서 그동안 소외됐던 게임이나 인공위성이나 스마트폰 부품단이나 통신, 자유자동차 요런 쪽을 오히려 들여다보는 게 어떻겠나. 그래서 결론 내면 그동안 주도, 연초 주도했던 대장 한화오션이든 에이치중공업이든 방산이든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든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급락 변동성 나올 때만 들어간다. 주력은. 그리고 삼 개월 동안 검증하자. 그리고 외국인이 왜 이렇게 죽자 사자 파냐. 다시 매수로 들어와야 된다. 그리고 지금 요새 연기금이나 금융투자가 들어간 거는 쇼친 애들이 지금 이쪽 쇼친 애들이 있었거든요. 포트에 없던 애들. 그게 오히려 숏커버링을 올린 거지 뭔가 주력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거 검증하는 기간이 삼 개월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해 개인 투자자들의 앞으로 남은 하반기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하나요?
그래서 두 달 남았습니다. 지금 금년도에는 너무 급등해서 어, 수익 나신 분이 아직도 현금화를 잘 안 하세요. 일단 챙기세요. 백 퍼센트 수익 나도 잘못하면 이십, 삼십 퍼센트 순식간에 토해내는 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챙기고 수익금 빼갖고 수익금을 장기 투자하는 아까 재생의학 관련된 종목으로 사서 묻어두고 원금 만들었다가 주력은 급락할 때만 잠깐 트레이딩하는 두 달 동안 연말 연초로 트레이딩 하시고 새로운 공간에 들어가서 새롭게 주도주가 나올 수 있는 거를 찾아내시는 게 십일월과 연말 연초를 보는 현명한 전략이 아닌가 이렇게 진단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씩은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내년도 금년 연말이나 내년 연초에 다시 보면서 오늘 한 거 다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 파생을 공부해 보십시오. 이제는 주식만 매매하시더라도 파생의 롱 숏을 모르면 이티에프에 속해 있는 숨어서 팝니다. 아까도 일조 이천억 팔아도 눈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안 보이죠. 이티에프에 속해 있는 이티에프를 팔고 원조뭐 샀다 팔았다를 이티에프 합성해서 이건 펀드 매니저밖에 몰라요. 이거를 데이터로 잡아내려면 선물 옵션의 롱 숏의 헤지펀드의 파생 구조 전략, 시스템 전략, 헤지펀드 기계군단의 알고리즘 전략을 아셔야 됩니다. 주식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반만 알고 싸우신 꼴이 돼요. 그러면 항상 뒤통수 당하시니까 이런 부분을 같이 공부하시면 실력이 일취월장하고 어, 외국인들의 공격적인 탐욕에 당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